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그냥 무리하지 마시고 하루 정도 푹 쉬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 질주, 사십오 초간의 휴식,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 물론 시간을 잘 맞추면 충분히 스프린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이 젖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미끄러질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 심각한 부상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부슬부슬 비가 내리면 그냥 하루 정도 쉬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노화란 무엇일까요? 노화는 질병일 뿐입니다. 즉 그 질병만 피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젊은 몸, 젊은 건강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젊은 몸과 늙은 몸의 차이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먹는 것도 거의 비슷하고 활동하는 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단 하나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몸이 얼마나 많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느냐. 이 성장 호르몬은 세포의 성장, 세포의 재생, 세포의 합성에 반드시 필요한 호르몬이 되는 것입니다. 이 호르몬 자체는 우리가 이십 대가 지난 이후로는 계속 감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점점 더 감소하면 감소할수록 뱃살이 나오고 몸이 살이 찌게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장 호르몬만 잘 조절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건강하고 멋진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성장 호르몬 이 자체는 바로 전력 질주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십오 초간의 전력 질주. 그렇게 되면 우리의 심박은 최대 심박에 도달하게 되고 우리의 몸은 정말로 위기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위기감을 느낄 때 이제 성장 호르몬을 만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앞으로 꾸준히 스프린트 인터벌을 할 것이고 그 다가가는 경험하는 연수가 오래 될수록 얼마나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는지 저희 채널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화는 단순 질병일 뿐입니다. 그냥 시간이 가기 때문에 늙는 것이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노화라는 것은 성장 호르몬의 부족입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스프린트 인터벌, 이것을 통해서 충분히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노화를 저 멀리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